Desperate Housewives Season two, Episode nine 들어보십시오.
Relax, this is a promotional item. There you go. Pretty as a picture.
자, 힌트를 드릴게요. 가게 주인이고요. 손님입니다. 모자를 씌워주면서 한 얘기입니다.
Relax, this is a promotional item. There you go. Pretty as a picture.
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.
Relax, this is a promotional item. There you go. Pretty as a picture. Relax, this is a promotional item.
Item 할 때 T 모음사에서 리을처럼 발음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가 발음이 이상하죠. 들어보십시오.
Relax, this is a relax, this is a
Relax, 이렇게 했죠. Relax. 그 이유는요. 여기가 S로 끝나죠. S나 Z 발음 뒤에 T H 발음이 겹칠 때는 이 T H 발음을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꼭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래서 relaxes라고 한 거예요. 이걸 안 했다고 보셔도 돼요. 좀 이따 이제 there you go에서도 이제 안 하거든요. 그래서 relaxes.
Relax, this is a relax, this is a promotional item. There you go. There you go.
다 모자를 씌워주고 나서 한 말이에요. There 같은 경우에 뭐 중요하지 않으면 이런 거 티에이치도 빼먹어요. 그냥 there you go.
There you go. There you go.
참 이쁘군요 라는 표현을 이렇게 썼어요. 이것도 이제 관용적으로 많이 쓰는 말입니다.
Pretty as a picture. Pretty as a picture.
As a picture, 모음은 앞단락 연음될 수 있다. As a picture인데 이걸 어떻게 발음했죠? 우리가 보통 T가 모음사에서 리을처럼 발음해서 pretty라고 잘 발음해요. Pretty as a picture인데 자세히 들어보면 꼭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. 들어보십시오.
Pretty as a picture.
Pretty as a picture 그러죠? Pretty, pretty, pretty 뭐 그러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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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듯이 pretty도 pretty, pretty 하는 사람도 말해요. 이게 T 발음 빼먹고 pretty 이렇게. 그래서 약간 그렇게 발음했고요. 원래는 as pretty as a picture예요. 그림만큼이나 예쁘다라는 이런 걸 동등비교라고 하는데 앞에 문장이 없잖아요. 그걸 다 빼먹었잖아요. You are 뭐 원래는 you are 이런 거 빼먹었잖아요. 그러니까 as, as까지 빼먹은 거예요. 그래서 pretty as a picture 뭐 우리가 뭐 good as new 이런 표현처럼요. 새 것처럼 뭐 좋다. 그러니까 새거나 다름없어 하는 표현처럼 pretty as a picture. 야, 그림처럼 이쁘다. 이게 굉장히 이쁘다는 표현이에요. Promotional이라는 건 홍보용, 홍보용 아이템이다 이거예요. 그러면 there you go. 모자 씌워주면서 자요. 자, 이제 끝났어요. 이런 어감이 있어요. 그래서 뭐 한국말로 굳이 한다면 그냥 번역한다면 자요. 그림처럼 예쁩니다. 진정하세요. 이것은 promotional item, 홍보용 아이템입니다. 공짜로 이제 드린다고 그랬거든요. 이 사람이. 다시 한번 쭉 따라해 보실까요? 시작.
Relax, this is a promotional item. There you go. Pretty as a picture.
그 다음으로 넘어갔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처음 해보시는 단계입니다. 처음 먼저, 저보다 먼저 해보십시오. 진정해요. 이건 판촉용 선물이라고 보였죠? 어? 먼저 해보세요. 그렇죠? 이랬죠?
Relax, this is a promotional item.
자요. 자, 이제 끝나고서, 자, 이제 됐습니다. 이런 거예요. 그림같이 예쁘구만 뭐죠? 네? 어떻게 해요? 이랬죠?
There you go. Pretty as a picture.
자, 이제 마지막으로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자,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시면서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말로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댓글로도 한번 적어보시고요. 자, 일단은 먼저 해보십시오. 시작. 어떻게 하라고요?
여러분, 네. 어떻게? 그렇죠. 이렇게 했습니다.
Relax, this is a promotional item. There you go. Pretty as a picture.
좋아요, 구독, 응원의 댓글, 그 다음에 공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